안녕하십니까. 이번 동영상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서부지방법원의 그 차은경 영장 실질심사 있잖아요. 구속 실질심사. 이거는 이제 그 근본적으로 사실 오인에 의한 잘못된 영장 발부다. 명백하게 그 사실 오인을 해가지고 잘못된 영장 발부다. 그래서 이제 그 대통령 변호인단은 대통령 측은 빨리 구속 적부심을 청구해서 이 문제를 이게 그 제기하면 저는 상당히 희망이 있다. 적부심에서 뒤집힐 희망이 있다. 이런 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김용현 장관 측의 그 명백한 팩트에 의한 설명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 확실합니다. 여러 정황상 김용현 장관의 변호인이 어제 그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아주 이제 중요한 내용인데, 뭐냐면 이제 그 영장 실질 심사할 때 차은경이가요. 차은경 판사가 질문을 이게 딱 한 개 했다는 거죠. 요 하나 가지고 이게 영장 발부했는데 그게 명백한 사실 오인이라는 겁니다. 차은경 이 판사가요, 대통령한테 딱 하나 질문한 거예요. 영장 실질 심사할 때. 뭐냐면 그 최상목이 있잖아요. 권한대행. 최상목이 그때 기재부 장관이죠. 그때 아마 이게 대통령이 최상목이한테 쪽지를 하나 건네줬다. 근데 그 쪽지를 최상목이가 안 보고 뛰쳐나왔다가 나중에 보니까 쪽지 내용이 이상해서 그걸 이게 그 경찰에다가 갖다 줬다고 최상목이가. 이 최상목이가 이런 걸 경찰에 갖다 주는 것도 문제죠. 찢어버려야지. 뭐 찢어버릴 필요는 없지만 이게 경찰에 왜 갖다 주느냐고 그런 걸. 그것도 이게 문제긴 한데 최상목이가. 근데 그 쪽지가요, 차은경 판사가 이 쪽지가 어떤 의미입니까? 요거 딱 한 개 질문한 거예요. 근데 그걸 대통령이 직접 쪽지를 쓴 적이 없으니까 답을 못한 거예요, 제대로. 근데 어제 그걸 보고 김용현 변호사 측이 명백하게 소상하게 밝힌 게 아주 설득력이 있는 그게 팩트예요. 뭐냐? 이거요. 좌파들도 그렇고 차은경이가 명백하게 사실 오인한 겁니다. 쪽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차은경이 이름 물었대. 비상입법기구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계엄 선포 이후에 비상입법기구를 창설할 의도가 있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다는 거예요. 차은경이가. 비상입법기구. 이걸 가지고요. 이걸 가지고 판사도 착각을 했거나 오인한 거죠. 그 다음에 그 좌파들은 이걸 가지고 뭐라 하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를 없애고 지금 현재 국회를 없애고 새롭게 옛날에 전두환 때 뭐 국보위처럼 국가보위법 이런 거 있잖아. 국가보위법, 국보위. 이것처럼 이게 새로운 입법기구를 만들고 지금 국회를 갖다 완전히 없앤다. 이렇게 선전하는 거예요.
그 차한경도 이렇게 보니까 그러면 내란이잖아. 지금 국회를 완전히 없애고 새롭게 입법기구, 새로운 게 의회를 만든다면 이거야말로 내란 맞죠? 그건 내란이야. 근데 그 뜻으로 좀 생각한 거야, 쪽지를. 근데 대통령은 직접 쪽지를 만든 게 아니니까 이게 김용현이가 만들었냐, 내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이랬잖아. 대통령이 제대로 답을 못한 거예요. 이 제대로 답했으면 영장이 안 온단 말이야. 안 놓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 질문 하나 했으니까. 근데 김용현 장관 측에서 그 쪽지에 대해서 이제 그 설명을 한 거예요. 이 쪽지는 뭐냐? 이거는 이제 이런 거라는 거죠. 김용현 장관 보세요. 이거는 맞아요. 계엄이 선포되잖아요. 비상계엄. 계엄은 이제 그 국가 비상사태죠. 우리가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 때 할 수 있는 게 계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긴급명령 제도랑 있잖아. 그 다음에 옛날에 YS가 실명제, 금융실명제 할 때 긴급재정경제명령이 있죠. 김영삼 대통령이 긴급재정경제명령으로 금융실명제를 전격적으로 실시했잖아요. 그거 기억나시잖아. 그러니까 비상사태일 때는 이게 대통령의 비상대권으로 계엄이 있고, 그 다음에 긴급명령권이 있고, 긴급재정경제명령이 있잖아요. 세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 헌법에. 근데 긴급재정경제명령도 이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계엄이니까. 비상사태니까. 그럼 이게 예산 같은 것도 새로 짤 수 있잖아. 그래서 예산 같은 것도 이게 새로 재편성할 수 있잖아. 계엄이니까. 그러면 이게 기재부 내에서 이런 긴급재정경제명령에 따른 예산을 재조정하는 이런 TF팀을 기재부 내 공무원들로 TF팀을 만들라. 이게 비상입법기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회를 대체하는 새로운 이게 국회를 만드는 게 아니고 기재부 내에 긴급재정경제명령이나 이런 이게 비상입법을 지원할 이런 이게 새로운 TF 조직을 기재부 공무원들로 구성을 해봐라, 몇십 명. 이런 뜻으로 김용현 장관이 만들었다. 이 쪽지는. 이게 맞잖아요. 모든 게. 이게 맞잖아요. 이거는 내란이 아니잖아. 지금 국회를 어떻게 없애느냐고. 대통령이 국회를 어떻게 없애. 해산권도 없고 어떻게 없애느냐고. 새로운 국회는 또 어떻게 만드느냐고. 뭐 국민투표가 헌법도 없이 어떻게 만드냐. 말도 안 되는 좌파들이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걸 퍼뜨린다고. 그러니까 더 웃기는 게 이게요. 차한경 판사는 이게 요거 하나 가지고 질문해가 구속했거든요. 근데 또 헌법재판에 가보니까 이게 없어요. 제가 헌법재판소 탄핵소추가 5개로 정리했거든요. 헌법재판소에 탄핵소추 사유가 5개인데 이렇게 요약 정리했단 말이에요. 거기에 보니까 형법에 내란죄도 뺐다 그랬잖아요. 형법 내란죄도 빼버렸잖아요. 탄핵소추에. 탄핵소추 사유 5개는 뭐냐? 이래 돼 있어요. 1. 계엄 선포. 2. 포고령 1호. 3. 군대 경찰 동원한 국회활동 방해. 4. 영장 없는 선관위 수색. 5. 법조인 체포 지시. 5개예요. 근데 5번은 가짜예요. 법조인 체포 지시는 없어. 뭐 김동연 판사나 권순일이 체포하라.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는 홍장원의 주장에도 없어. 국정원 차장 홍장원이도 판사를 체포하는 거 없어. 이거는 조지호 경찰청장의 진술일 뿐인데 이거는 오염된 진술이. 이거는 홍장원에도 없다니까. 그러면 이게 5번이 날아가잖아요. 그 다음에 그 4번에 영장 없는 선관위 압수. 이거는 내란이 아니야. 선관위를 압수해 검증이기 때문에 내란이 안 되잖아. 선관위를 마비시킨 게 아니잖아. 4번도 날아가. 그러면 이게 그 군대 경찰 동원한 국회 활동. 이건 내란, 이것도 일시적이거든. 국회를 사실상 상당 기간을 마비시키게 되는 이게 판례거든요. 전두환 대통령 판례일 때. 근데 이거는 일시적이잖아. 2시간도 안 됐잖아. 상당한 기간 동안 몇 달이든 뭐 이게 오랜 기간 완전히 마비시키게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포고령 1호는 저 전에 설명드리고 뭐 의사 부분이 좀 약간 부적절한 게 있지만 의사 부분은 이게 그냥 절박한 거지 그게 뭐 내란 아니잖아. 의사들 복귀하라는 게 처단한 거는 표현이 좀 부적절해 처단. 근데 이거는 복귀하라는 거지 뭐 내란 아니잖아요. 포고령 1호는요. 1호는 이게 집회 결사를 제한한다는 거지 모든 정치활동 금지 그게 불가능한 이야기고 집회 결사를 좀 제한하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표현이. 그러니까 그게 이것도 없어요. 계엄선포. 그러니까 5개도 보면 비상입법기구 설치가 없어. 국회도 없다니까 이게 말이 안 되니까. 근데 차은경이는 비상입법기구가 뭐예요? 딱 질문 한 개 던지고 영장 발부했잖아. 이건 이게 말도 안 된다 이 말이죠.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제 말은 상당히 희망이고 차은경이는 질문 한 개 던진 게 김용현 장관이 해명이 한 게 확실하고 논리에 맞고 그게 팩트고 대통령하고 그 관계 없잖아. 기재부 내 TF 구성이니까. 그러면 딱 질문 하나 던진 게 명백하게 잘못된 거잖아. 국회를 대체하는 다른 입법기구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착각인 거지. 사실 오인이지. 그러면 이게 구속 적부심은 그걸 잘 설명하면 나머지야 뭐 핸드폰 바꾼 게 텔레그램 탈퇴한 게 이게 뭐 증거인멸이냐고 말도 안 되잖아요. 구속 적부심은 중앙지법에 3명이 합니다. 중앙지법에 3명이 한다고. 3명이. 다르잖아 차원이. 따라서 저는 적부심을 청구해라고 저는 권합니다. 왜? 차은경 판사가 질문 하나 던진 게 명백한 사실 오인이라는 게 김용현 변호인단이 해명해서 밝혀졌고 또 이게 국회 탄핵 소추에 되게 없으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저는 구속적부심을 하면 상황 변화가 있다 이거야. 창계 영장 발부할 때 다른 상황 변화가 김용현 장관 측에 해명이 나왔다 이거야. 그러면 이게 저는 상당히 희망이 있다. 또 중앙이잖아. 세 명이 하고 합의부니까. 이제 합의부는 처음이죠. 판사 세 명이 하는 처음이야. 한 명이 하니까 완전히 좌파들 눈치 본다고 한 명이 하니까 오히려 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세 명이 하면 이제 눈치 볼 필요 없거든 서로. 세 명이 하잖아. 그러면 이게 좌파들도 풀어줘도 이게 어느 판사가 풀어주는지 모르잖아. 이제까지 전부 한 명이 했잖아. 체포영장도 한 명, 체포적부심도 한 명, 영장실도 한 명. 그러니까 이게 눈치를 본다고 소신껏 못해. 이번에 구속적부심은 처음으로 합의부 판결이 중앙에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게 무조건 청구해라. 청구해라. 왜? 상황 변화가 있다. 희망이 보인다. 이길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빨리 청구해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